안녕하세요. 희망풍경의 김혜영입니다. 왜 하루가 즐거우려면은 아침이 즐거워야 된다 그런 말이 있는데 여러분들은 오늘 하루가 내내 즐거우실 것 같아요. 왜냐? 희망풍경으로부터 시작하기 때문입니다. 그렇죠? 자, 희망풍경 첫 번째 코너는요, 여러분과 함께 꾸며가는 그런 순서예요. 어떤 분이 어떤 의뢰를 또 해오셨는지 자, 화면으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한때 그녀의 별명은 한국의 헬렌 켈러였다. 망막염, 그 낯선 병으로 시력을 잃게 된 그녀. 하지만 주저앉지 않았다. 아픈 눈을 부여잡고 공부를 계속했고 결국 정치학 박사로 중국 문제 전문가로 중국 흑룡강대학 객원교수로 거듭났다. 좌절을 딛고 일어난 그녀의 삶은 분명히 헬렌 켈러의 그것과 닮아있다. 하지만 그녀가 진정 한국의 헬렌 켈러일 수 있는 건 헬렌 켈러가 수많은 장애인들에게 희망을 주었듯이 그녀 역시 저시력인들에게 희망을 주기 때문이다.
오늘의 주인공은요, 저시력인 연합회 미영순 회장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모자가 참 잘 어울리시네요.
아, 감사합니다.
예. 근데 왜 대만에서 정치학 학사, 박사 학위를 받으셨을 때 언론에서는 크게 막 보도를 했었어요. 아, 한국의 헬렌 켈러다 이런 얘기를 많이 했었는데, 근데 저시력이라는 그 단어가 참 생소해요.
예. 그동안은 아마 약시라는 말을 많이 썼을 거예요. 근데 예.
약시, 예.
약시는 저시력인의 한 10% 정도. 예, 그러니까 저시력이라고 그러면 그러니까 교정 시력이 0.2 이하가 저시력이거든요.
예.
아니면은 시야가 5도 미만. 그러니까 시야가 5도 미만이라 그러면은 그러니까 손을 대롱으로 만들어서 내다보는 것 같은 그렇게 보이는 거죠.
어느 정도예요?
아주 좁게만 보이는 거죠.
그럼 언제 이렇게 시력을 잃게 되셨어요?
제가 고등학교 3학년 올라가면서 안경을 바꿨어요. 근데 한 일주일 지나니까 또 안경을 바꿔야 되는, 한 두 번을 그렇게 하고 나서 의사가 이제 정밀 검사를 하니까 병이 한 3, 4년 전에 이미 시작이 됐다.
예.
그러니까 겉으로 잘 안 드러나고 통증이 없고, 근데 야맹이 심해지고 이렇게 빛이 퍼져 보이는, 그러니까 우리 교과서에 그 야맹 그러면 비타민 A 결핍 이렇게 그걸 고쳐야 된다 늘 그렇게 주장을 하거든요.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야맹이 시작이 되거나 빛이 반사돼 보이면은 얼른 정밀 검사를 해야 돼요.
그래요. 예.
예, 근데 그냥 다들 비타민 A 간유 사다 먹고, 근데 그게 아닌 것 같아요.
예.
예.
근데 사실 고3이면은 진로, 그쵸? 정하는 데서도 참 바쁘고 힘들고 그래서 근데 시력까지 그래서 더욱더 고통이 심하셨겠어요.
예, 글쎄요. 지나간 일이라 좀 수월하게 생각이 되는지는 모르겠는데요.
네, 지금은요. 예.
예, 근데 저는 진로를 요새는 초등학교죠.
예.
초등학교 3학년 때 <laughs> 결정을 했어요.
예.
예, 그래서 뭐 진로 때문에 걱정한 거는 없었는데, 그리고, 뭐랄까, 터무니없는 자신감? 뭐 그런 게 좀 있었어요.
예.
그래서 눈이 나빠져도 회복이 될 것이다. 사실은 회복이 안 되는 눈이고, 의사도 오늘 봤지만 내일도 본다고는 보장을 못한다.
예.
의사가 그렇게 말을 하기는 했지만 나는 할 수 있다라는, 예, 뭐 그런 자신이 있어갖고 금년에 안 되면 내년에 다시 하지 뭐 이런 식으로.
아.
예.
그러셨어요.
예.
근데 사실 그 시력을 점점 잃어가는 그 상태에서 공부를 한다는 게 참 힘들잖아요. 어쨌든 공부를 하려면 글씨를 봐야 된다는데 그 글씨를 볼 수 없었다는 게 참 힘들었을 것 같은데 어떻게 공부하셨어요?
예.
그래서 어떻게 또 박사 학위까지 따셨어요?
그러니까 방송통신대학이 그때 생겼어요.
예.
그러니까 제가 원래대로 하자면 66년에 고등학교를 졸업을 해야 되는데 눈이 한 6개월은 전혀 못 봤거든요.
예.
그래서 67년에 졸업을 했고, 그다음에 아마 방송통신대학이 72년인가 생겼어요. 그래서 그 방송통신대학을 거쳐서 이제 공부가 계속이 됐는데, 방송통신대학 할 때 책을 읽어주는 아르바이트 학생을 썼지요. 예.
아.
그리고 통신대학은 라디오로 들으면서 강의를 공부를 하는 거니까, 아버지께서 아침 잠 안 주무시고 녹음을 해뒀다가, 예, 저는 실실 자고 낮에 이제 듣고, 그리고 또 학생이 와서 읽어주고 그렇게 공부를 했어요.
그렇죠. 예. 예. <laughs>
그때도 통신대학 동급생들이 참 많이 도와줬죠.
그러셨어요. 예.
예, 3인 1조로 편을 짜서 나를 차 태워주고, 양쪽에서 붙들고 한 사람은 책가방을 들고 그렇게 해서 나를 차를 태워주고 해서 참 신세를 많이 지고 삽니다.
예.
<laughs> 예.
예. <laughs> 그러면은 여기에서 이제 다른 일을 정말 모두 제쳐놓고 저시력인 연합회를 위해서 열심히 뛰고 계신 그런 모습들을 한번 좀 보고 싶어요. 예.
예.
<laughs> 자, 화면으로 저희가 담아왔는데 이제 소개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미영순 회장의 일터, 저시력연합회 사무실. 연희 비장애인들처럼 미영순 박사 역시 많은 일을 컴퓨터로 처리한다. 화면 빛깔을 진하게 바꾸어서 사용하면 손으로 쓰고 있는 것보다 수월하기 때문에 컴퓨터는 미영순 회장의 필수품이 됐다.
책을 읽을 때 사용하는 확대 독서기. 텔레비전과 카메라를 연결한 다음 보고 싶은 부분에 카메라를 갖다 대면 텔레비전에 확대되어 나타나 읽기에 수월하다.
옵션식으로 뭐 이런 백내장이나 이런 사람은 이게 더 편할 테고, 그러니까 옵션으로 해서 네거티브 장치.
확대 독서기를 직접 사용해보고 개선점을 체크, 생산자를 만나 건의하는 것은 미영순 회장의 중요한 일 중 하나다.
예, 그래서 그런 경우는 여기 이제 요 카메라가 그거를 글씨도 읽고 쓰기도 할 수 있도록 설계한 제품인데, 요 제품의 무게를 가볍게 만들어서.
몇 달 전부터 진행해오던 사업을 마무리하느라 요즘은 회의가 많아졌다. 저시력인을 위한 지하철 안내책을 만들어 배포하기로 했는데 그 최종본이 나온 것이다.
수축이 되니까 그걸 알려준다는 의미로 우리가
돼가지고 많은 분들한테 정말 나들이 길라잡이 책이
하지만 또다시 수정할 부분을 발견.
운전해서 지금 이게 흰게 보이는 거는 좋은데
저시력인들이 보기에 불편함이 없으려면 글자 색깔 하나도 신중하게 결정해야 한다.
안과병원이라든가 또 그분과 관련해서 노인복지센터라든가 어머니 저기 칼라 나온 것 같아요.
새로 시작되는 사업 얘기도 빼놓을 수 없다.
예.
아무리 바빠도 직접 전화를 받는 미영순 회장.
저시력이 좀 들었어요?
저시력인들의 상담 전화가 많기 때문이다.
좀
최종적으로 수정된 지하철 안내책. 아주 작은 부분의 배려가 저시력인들에게는 길이 되고 빛이 된다는 것을 알기에 그녀는 지나칠 정도로 꼼꼼하게 체크한다. 미영순 회장이 외출을 하려나 보다. 노란 장갑은 그녀의 외출 필수품. 언뜻 보기에는 비장애인처럼 보이는 저시력인들. 그래서 미영순 회장은 노란 장갑을 생각해냈다. 저시력인들이 외출할 때 노란 장갑을 끼면 사람들은 저시력인을 알아볼 수가 있고, 그렇게 되면 작은 배려라도 해줄 수 있다는 것이 미영순 회장의 생각이다. 무엇이든 손을 먼저 대보는 저시력인들의 손은 쉽게 더러워지기 마련. 노란 장갑은 그런 점에서도 유용하다. 수많은 장애물과 미로 같은 길. 하지만 미영순 회장은 노란 장갑과 저시력인을 알리기 위해 택시가 아닌 지하철을 고집한다. 미영순 회장이 찾은 곳은 서울시 장애인복지과. 이곳에서 지원해주는 장애인 이웃사랑 사업의 담당자를 만나러 온 것이다.
굉장히 좀 어둡게 나와서 보험률이 높으니까 그래서 많이 찍자.
보행이 가능한 저시력인들에게 배달 업무를 시키고
예.
예.
그 수입으로 장애인을 돕는 장애인 이웃사랑 사업.
그거는 저희들이 환경망을 통해서 예.
모르거든요. 예, 그래서 저시력인이고라고 했는데 나중에 처음에 우리한테 보여준 거 하고 인사할 때 용지.
미영순 회장은 앞으로 몇 개월 동안 이 새로운 사업에 모든 열정을 쏟을 것이다.
그러면은 이렇게 노란 장갑에 대한 홍보를 많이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번에 우리 장애인 이웃사랑 하면서 봉사하는 사람들이 노란 장갑, 노란 모자를 쓰거든요.
예.
예, 그러면은 홍보도 되겠고 그리고 지금 프랑스에서는 이렇게 저시력인들이 노란 지팡이를 쓰는 운동을 작년에 시작을 했어요.
예, 예, 맞습니다.
예, 근데 지팡이는 사실 넣었다 뺐다 우리가 생각할 때는 좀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차라리 장갑을 끼는 게 그런 난간이나 뭘 짚어야 될 경우에 좀 깨끗하게 쓸 수도 있고, 그리고 남들도 노란색이 제일 잘 띄는 색이니까.
예. 예. 어두운 색에서도 띄는 게 노란색이에요.
예, 예.
예.
그러니까 남들도 차차 이제 인식이 되면은, 아, 저 사람 저시력인이구나. 그럼 뭐 도와주지는 못할 망정 밀지는 않죠.
그렇죠.
지금은 막 빨리 가라고 밀어요.
아, 그렇죠.
예, 제가, 멀쩡하게 생겨가지고 얼쩡거리고, 뭐 노인도 아닌데 얼쩡거리니까, 아, 왜 이러냐고 미는 사람이 많거든요.
뵙기는 좀 똑같으니까. <laughs> 예.
예.
근데 또 편한 복장을 또 선택을 하셨네요. 이렇게 나들이 할 때 그런 복장을 좋아하시는지.
예, 좋아도 하거니와, 예, 넘어질 준비를 늘 하고 다니는 거죠.
예. 아.
넘어지려면 넘어져라.
예.
예, 만약 스타킹을 신고 짧은 치마를 입었다가 탁 넘어지면 나도 나거니와 보는 사람이 좀 민망하겠어요.
예.
예, 그래서 넘어지라고 저렇게 하고 다니니까 안 넘어지대요.
그러셨어요.
<laughs> 예.
예. 노란 장갑을 낀 분들 이제 만나면은 예, 밀거나 <laughs> 하시지 마셔야 되겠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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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아까 그 컴퓨터 얘기요.
예.
정말 화면이 특이한데 그렇게 사용함으로 해서는 많은 분들의 도움이 되는 거겠죠.
그러니까 화면 프로그램에 그게 다 있어요. 보통 사람은 이제, 예, 알 필요가 없으니까 몰랐던 거고, 등록 정보에 들어가면은 그 배색 구성표가 있어요.
그래요?
그럼 거기에 검정 고대비 뭐 이런 게 있거든요.
예.
그걸로 보면은 검은 바탕에 흰 글씨 또는 뭐 자기가 원하는 색깔로 검은 바탕에 노란 글씨나 연두 글씨로 보통 크기보다 많이 커지게, 예, 그리고 마우스 포인트도 키우고, 예, 그렇게 해서 좀 도움을 받지요.
그렇죠. 예. 저시력인 그 분들이 아무래도 또 회장님 하니까 상담을 굉장히 많이 해올 것 같은데 어떤 부분에 있어서 상담을 가장 많이 하는 편이세요?
예. 예. 그러니까 대부분이 중도에 이제 눈병을 앓고 저시력이 되기 때문에 이런 복지제도에 대해서 좀 잘 몰라요.
예.
예, 그래서 그런 복지제도에 대한 문의도 좀 있고, 그리고 이제 제가 공부를 한 사람이기 때문에 부모님들이, 그런 아이를 가진 부모님들이 전화를 많이 하시죠.
예.
아이 교육 문제, 예, 그런 걸로. 근데 사실 우리나라는 사회 여건이 안 돼 있기 때문에 눈 나쁜 아이를 보통 아이한테 못지않게 가르친다라는 게 쉽지는 않아요. 예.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또 부모님이 저시력 아이 10년, 20년 뒤 부모님이 돌아가신 다음에 그 아이가 4, 50이 될 때까지 여기까지를 안 보시더라고요. 보통에 키우는 것처럼 해서 대학에 가는 것, 한국 사회 전체가 그렇잖아요.
예.
대학에 가는 것. 그래서 조금 제가 안타까울 때가 있어요.
대학만 가면 어떻게 좀 되겠지라는 그런 생각이.
예, 예. 그러니까 눈이 나쁜데도 불구하고 보통 아이 못지않게 컸다.
목표를 그 짧은 데다 두더라고요. 예.
그럼 이제 그 부모님들한테 어떤 말씀을 좀 해주시고 싶으세요?
예, 그러니까 이 아이가 장애인으로서가 아니고 눈이 좀 나쁜 보통 사람으로 성장이 되도록, 그리고 인간관계라는 거는 주거니 받거니 하는 관계지 엄마가 장애가 있는 아들을 무조건 싸는 그런 관계가 아니거든요.
그렇죠.
근데 부모님이 그걸 못 하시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이 아이가 주거니 받거니, 그리고 좀 넘어지더라도 넘어져 봐야 안 넘어지는 요령이 생기거든요. 예, 근데 그것이 가슴 아파서 안 넘어지도록 부모님이 다 옆에서 거들어주고 이제 그러지 마십시오라고 권하면은 부모님들이 저보고 대고 얘기는 안 하시는데 너도 그런 애 길러봐라, 그렇게 이론처럼 되나 <laughs> 그렇게 속으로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예.
<laughs> 네.
저시력인들을 위한 하시고자 하는 일도 참 많이 있으실 거고 또 개인적으로도 또 계획을 많이 갖고 계실 것 같아요. 그렇죠?
개인적으로요.
예.
예, 그래서 지금 이 저시력 연대가 이제 내가 없어도 저절로 돌아갈 수 있게끔 일단 만들어 놓고, 그 다음번에는 제 전공이 한중관계니까 한중관계에서 뭔가 하나는 해야 되겠죠.
예.
<laughs> 예.
그렇죠. <laughs> 그러기 위해서 건강하셔야 된다는 거 알고 계시죠?
예, 주의하겠습니다.
예, 예. 하신 일이 참 많이 계신 분이에요. 예, 그거 하나하나 읽고자 하면은 또 세월이 어느 정도 가겠지만 또 그 세월 앞에 내가 뭘 읽었다라는 그 기쁨 꼭 성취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혹시 바쁘게 걸어가는데 앞에서 천천히 걷는 분들 때문에 괜히 화내고 짜증내지 마십시오. 왜냐하면 우리 주위에는 저시력인들이 계시다는 거 그거 잊지 말아야 될 것 같아요. 조금만 여유를 갖도록 해요. 희망 풍경을 진행하면서 사람이 참 욕심이 많아지더라고요. 근데 이제는 딱 한 가지입니다. 그게 뭐냐면 희망 풍경을 지켜보시는 여러분들 중에 단 한 분이라도 희망을 갖게 된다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그런 바람이에요. 자, 여러분 다음 주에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